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 토요일인 십오일 아침 강원도 삼척항에 들어온 북한 어선은 그냥 떠내려온 게 아니라 자체 동력으로 그 항구 안쪽까지 들어온 걸로 확인됐습니다. 주민이 경찰에 신고하기 전까지 배에 타고 있던 북한 사람들은 그 주변을 여기저기 돌아다녔고 우리 군은 신고 이후 한 시간 가까이 지난 뒤에야 현장에 도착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그럼 우선 씨씨티비 화면을 통해서 당시 상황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조재근 기자입니다.
지난 십오일 강원도 삼척항 수협 씨씨티비에 찍힌 북한 어선의 모습입니다. 오전 여섯 시 십 분 처음 모습을 드러낸 북한 어선은 느리지만 자체 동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항구 내에서 이리저리 방향을 틀면서 조업 가는 어선들을 스쳐 지난 뒤 여섯 시 이십이 분쯤 항구에 정박합니다. 북한 주민이 육지로 오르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낚시하던 민간인이 경찰에 이들을 신고한 시각은 오전 여섯 시 사십육 분. 그때까지 이십사 분 동안 이들은 자유롭게 부두 주변을 돌아다닐 수 있었습니다.
그물은 많지 않았어요. 고기 잡을 정도의 그물이 아니었어요. 복장 자체가 엄청 깨끗했어요. 몇 날 며칠 바다에 있었던 복장이 아니.
여섯 시 오십이 분 경찰 순찰차가 도착하고 이 분 뒤엔 해경 순찰차도 도착합니다. 오전 일곱 시 십팔 분쯤 해경 경비정이 항구로 들어오고 이십 분 만에 목선을 동해항으로 끌고 갑니다. 오전 일곱 시 사십오 분 최초 신고 뒤 오십구 분이 지나서야 군 트럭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십삼 분 뒤 군 트럭 한 대가 더 도착하고 군인들이 항구를 수색합니다. 귀순이 아니라 침투가 목적이었다면 이미 현장을 한참 벗어난 뒤였을 겁니다. 전반적인 해안 경계 작전에는 문제가 없었다던 군의 발표와 달리 씨씨티비 화면에는 구멍 뚫린 경계태세와 허술한 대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에스비에스 조재근입니다.